안녕하세요. 매력적인, 매력적인, 매력적인 연극배우 이당금입니다.
<laughs> 아, <clears throat> 연극이 좋다!
연극이 좋다.
관객과 배우가 호흡하는 연극, 연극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극단 푸른 연극마을 이당금 대표와 한편의 연극에 담긴 인생을 이야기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력적인 연극배우 이당금입니다.
<laughs> 스스로 제가 앞으로 말씀하세요.
<laughs> 네.
제가 해드릴 테니까 자기 혼자 얘기하면 좀 그러잖아요.
<laughs> 그럴까요?
자, 오늘 매력적인 연극 배우 우리 극단 푸른 연극마을 이당금 대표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자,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7월 7일.
네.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7월 7석이더라고요.
네.
아, 세상에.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를 막 기다린다라는, 기다려야 할 것 같은 1년에 한 번 정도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까요?
네. 네. 그런 마음이 1년에 한 번밖에 안 되세요?
네.
와. <laughs> 네.
<laughs> 매일 드는데 오늘은 특별히 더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아,
혹시 그럼 우리 두시간 아나운서님은 무엇인가를 또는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려본 적 있으신가요?
그래요? 네. 아, 그럼요. 있죠. 뭐, 한 번만 있겠어요? 있죠.
몇 번 있어요?
한 두세 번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꼭 1년에요?
<laughs> 1년에? 예.
아니죠.
<laughs> 평생,
인생에, 네, 사람을 기다려본 건 뭐, 두 번, 세 번, 뭐, 그랬죠.
왜 그렇게 기다리셨어요?
<laughs> 어머나, 저, 훅 들어오시는데.
어,
아니, 뭐, 말해 무엇합니까? 네.
그래서 혹시 그 기다리던 것을 만나셨나요?
네. 아, 네. 뭐, 된 경우, 만난 경우도 있고, 영원히 못 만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시구를 좋아해요.
음, 어, 어떤 거요?
그, 피천득의 인연 있잖아요.
아, 그래요?
그리워하는데도 한 번 만나고는 못 만나게 되기도 하고, 일생을 못 잊으면서도 아니 만나고 살기도 한다.
음, 와,
그 시구가 너무 멋있어서 제가 늘 기억하고 있죠.
오늘 더 멋있으세요. 두시간 아나운서님.
네.
예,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만나지 못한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네. 아유, 뭐, 너무 안타깝죠. 그냥 아유, 없나 보다 내 인생에.
음,
<laughs> 그래서 죄송합니다.
아니죠. 더 계속 아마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게 사실 기다림이라는 거 아닐까.
네. 네. 음. 네.
요즘처럼 이 기다림이라는 단어가 낯설기도 하면서 또 어느샌가 우리 삶 속에 아주 깊숙이 자리한 화두이지 않은가 싶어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언제였냐는 듯이 우리 삶이 그리고 간절한 기다림의 연속이고 또 언제 올지 모르는 이 기다림의 과정이 우리를 더 성숙하게 하는 담금질의 시간 같기도 하고요.
네. 음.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이 음력으로 7월 7석에 이렇게 기다림의 이야기를 하시니까 조금 더 마음이 아련하기도 하고, 그런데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커져가는 것 같아요.
네.
미래에 대해서요. 요즘 같은 경우는 더 그래요.
고도를 기다리며 Waiting for Godot 라는 연극을 통해서 우리가 기다리는 고도는 누구이며 무엇을 상징하는지, 그리고 우리 삶의 고도는 무엇인지에 대해 얘기하는 연극 시간입니다.
음. 음. 네. 오늘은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 이 작품을 이제 준비해 오셨군요.
네네.
네, 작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간략하게 작품부터 소개를 하자면 고도를 기다리며는 작가 사무엘 베케트, 1906년 아일랜드 태생이세요.
네. 음. 네.
그런데 이 작가가 유럽 전역을 여행을 하면서 1937년에 파리에 정착을 했고요.
음.
1953년 1월 파리의 소극장 테아트르 드 바빌론에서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을 발표하면서 아주 커다란 성공을 거두면서 세계적 명성을 얻게 되거든요.
음.
왜 그 명성을 얻게 되냐면 이 베케트의 대표작으로 일컫는 고도를 기다리며가 바로 부조리극이고 현대 고전이라는 평가를 받게 돼요.
네.
이 희곡을 보면은 희곡의 이 무대는 황량합니다.
네.
아무것도 없어요.
네네.
그리고 오직 고목나무 한 그루만 무대 전체 그림이자 세트이자 모든 그 오브제인 거거든요.
네. 네네.
고목나무 한 그루가 그 서 있는 황량한 길가에서 그 비슷한 처지의 두 사람, 어쩌면 노숙자 같기도 하는 집 없는 사람의 두 사람이 고도라는 미지의 인물을 기다리면서 그 사람이 자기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계속 기다려요.
대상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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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기다리면서 대화를 하는데 이 작품이 바로 이 전 세계의 이목을 끌었고요.
음. 음.
그 후로도 아주 활발한 집필 활동으로 1969년 마침내 노벨 문학상을 수상을 합니다.
네. 굉장히 이제 철학적이라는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라는 건 그 작품성이라든지 의미 모든 것이 너무나 심오하고 뭐
작품성은 정말 대단하겠죠.
네.
노벨 문학상이니까. 근데 그만큼 어렵고요.
네. 네.
사실 쉽지 않은 작품입니다.
아.
그런데 희곡의 줄거리는 아주 간단해요.
네. 음.
그냥 제목에서 보여준 것처럼 두 사람이 고도를 기다리면서 계속 하는 얘기예요.
네.
그런데 이 얘기가 반복되고 또 무의미하고 서로 동문서답하면서 누가 누구에게 하는 얘기인지 모르고 아까 했던 얘기 또 하고 어제 한 얘기 잊어버리고 계속 이렇게 삶의 범주를 반복하고 있는 것처럼 아주 지루하지만 그 안에 아주 의미 있는 대사들이 굉장히 주목할 만한 작품인데 사실 텍스트로 읽어보면 너무나 어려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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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읽어보셨죠?
저는 20대 초반에 이제 대학생이 꼭 읽어야 될 소설 그 백선에 항상 들어있었어요. 그러면 읽다가 늘 이제 답답해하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뭘 기다리고 고도는 누구인가.
네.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계속 그 반복이잖아요. 대화의 어떤 이렇게만 딱 보면은 뭐 이게 무슨 의미인가 그래서 중간에 덮은 적이 두 번.
네. 사실은 그 대사들이 길진 않아요.
아, 잘 쳐요.
뭐 짧은 대사들이 되게 많아요.
왔다 갔다.
예, 그런데 뭐 긴 문장의 대사, 뭐 의미 있는 대사들을 하는 그 장면에는 뭐 페이지 수가 한 페이지 넘어가는 대사들도 있긴 한데 사실은 되게 기다리고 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거 말고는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어려워요.
예. 네. 어, 그러니까요.
등장인물도 두 사람이 서로 주고받고 하는데 그 두 사람이 나이가 든 사람들이거든요.
어려웠어요. 어, 맞아요.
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수많은 나라의 단골 레퍼토리인데 웬만한 유명 배우들은 다 거쳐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명작 중에 명작입니다.
네. 아, 네. 자, 그러면은 그들이 기다리는 고도가 누구인지 무엇인지 작품 한 장면 또 준비해 오신 거죠?
네. 네, 작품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그들이 나누는 대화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있는 거야?
구두 벗고 있는 거다.
그러게 그전부터 내가 뭐라고 하대. 구두는 매일 벗어야 한다고 그랬잖아.
좀 거들어줘.
아프냐?
아프냐고 그걸 말이라고 하냐?
이 세상에 고통을 당하는 게 너 하나밖에 없는 줄 알아? 나 같은 건 문제도 아니란 말이지. 네가 내 입장이 되면 어떤 꼴이 될지 보고 싶구나. 당해봐야 알 거다.
너도 아팠었냐?
아팠었냐고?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뭐라고 할까? 넌 늘 마지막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거지.
마지막 순간이라. 그건 길지만 좋은 거다. 누가 그런 말을 했더라.
나 좀 안 거들어 줄래? 어휴, 이래 이거 아무것도 없군. 젠장 발에 바람을 좀 쏘여야겠다.
제 발이 잘못했는데도 구두 탓만 하니 그게 바로 인간이란 거지.
자, 가자.
갈 수는 없어.
왜?
고도를 기다려야지.
아, 참, 그렇지. 여기가 확실하냐?
뭐가?
여기서 기다려야 하느냐 말이야.
나무 앞이라고 하던데.
이리 오기로 돼 있는데.
딱히 오겠다고 말한 건 아니잖아.
만일 안 온다면?
내일 다시 오지.
그리고 또 모레도?
그래야겠지.
그 뒤에도 쭉?
결국은 내 지독한 놈이로구나.
그자가 올 때까지? 우리 어제도 왔었잖아.
무슨 소리야? 너 정신 나갔어?
그럼 어제 우리가 뭘 했다는 거야?
우리가 어제 뭘 했냐고?
그래.
나 참 남을 혼란시키는 일이라면 널 따라갈 사람이 없을 거야.
오늘 저녁이 틀림없냐?
뭐가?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거 말이야.
토요일이라고 했는데
토요일이라니. 어느 토요일 말이야. 오늘이 토요일이든가? 아니면 혹시 일요일일런지도 모르지. 아니면 월요일이거나 금요일일지도 모르고.
어떡하지?
혹시 그가 저녁에 왔다가 허탕을 쳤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렇다면 오늘은 나타나지 않겠지?
무슨 소리야? 우리가 어제 저녁에 왔었다고 했잖아.
내가 잘못 생각했을지도 모르지.
아저씨!
또 시작이로구나.
이리 오너라.
알베르 아저씨는요?
무슨 일이냐?
왜 이렇게 늦게 왔냐?
너 고도씨의 부탁을 받고 온 거지?
네, 아저씨.
그럼 어서 말해봐.
아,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왔냐?
잠자코 좀 있어.
너랑 가만히 있어. 너 지금 몇 시인지 아니?
제 탓이 아니에요, 아저씨.
그럼 내 탓이냐?
무서워서 그랬어요, 아저씨.
무섭다니. 뭐가? 우리가? 어서 대답을 해봐.
아, 알겠다. 그 작자들이 무서웠다는 말일 게다.
너 여기 온 지 얼마나 되지?
방금 왔어요.
채찍이 무섭던 고함 소리다.
네. 네.
그 두 사람은 네가 아는 사람들이던 너 이 고장 아이니?
네. 아니요. 네.
내 모두 거짓말이야. 너 사실대로 말해.
아, 다 정말이에요.
넌 날 모르겠니?
모르겠는데요.
너 어제도 오지 않았던?
아니요.
그럼 처음 온 거야?
네.
그렇게 말하겠지. 그래, 얘기해봐.
고도씨가 오늘 밤엔 못 오고 내일은 꼭 오겠다고 전화를 했어요.
그게 다야.
네.
너 고도씨 밑에서 일하고 있니?
네.
무슨 일을 하고 있지?
염소를 지켜요.
됐다. 그만 가봐라.
가서 고도씨한테 뭐라고 할까요?
가서. 그냥 우리를 만났다고만 하려고라. 네가 우리를 만난 건 사실이니까 말이다.
네.
이젠 뭘 하지?
글쎄 말이다.
가자.
갈 순 없다.
왜?
고도를 기다려야지.
아, 참, 그렇지.
네. 이 우리 청취자분들이 내용을 들으셨겠지만 이런 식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문득 지금 오늘 이 장면 연기를 푸른 연극마을의 배우님들의 연기를 들으니까 아, 지금 다시 읽으면 끝까지 완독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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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전까지는 제가 두 번 시도했다가 20대 때, 30대 초반에 <laughs> 한번 했다가 다 덮었거든요.
네.
아, 재미없어 이러면서.
아, 다행입니다. 어쨌든 간에 한번 읽어주시면 어려운 거 있으면 저희가 같이 또, 예.
네. 그러니까 두 사람은 계속 고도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죠.
네.
네.
이 줄거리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다림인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끊임없이 기다리는 거예요.
네.
처음 시작해서부터 끝까지 고도가 왔느냐, 고도가 언제 오냐, 고도가 왔을까, 고도는 또 누굴까, 또 고도는 무엇일까 라고 아무런 정보도 없이 그냥 두 남자가 황량한 길에 있는 작은 고목나무 앞에서 고도라는 이름의 사람을 60년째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 전부예요.
그래요. 네. 네. 네.
네.
아니, 뭐, 고도가 오면은 그러면 그 두 사람한테 달라지는 게 뭔가요?
그 고도가 뭔데?
사실은 이제 이 작품이 쓰여진 시대적 배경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들 하세요.
네. 네.
이 작가는 1950년대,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으로 인해서 유럽은 냉전 시대에 있고, 그리고 특히 핵전쟁으로 인한 세계는 실존, 삶에 대한 이 불안감, 살아간다는 것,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팽창된 시기라는 것을 이해하다 보면 왜 이들이 고도를 기다리는지에 대한 아마 그 해답을 각자의 몫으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실존에 대한 문제, 인간 실존에 대한 문제를 고민하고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음. 네. 이 연극에 인물이 5명이 등장을 하거든요.
네.
지금 방금 대사를 나누는 두 사람의 인물인데, 이 두 사람이 이제 중심 인물이에요.
네.
이 한 사람은 고도를 기다리자 하는 사람은 인간의 그 지성적인 면을 상징하는 철학자와 같은 블라디미르라는 그 남자고요.
음, 네.
또 자꾸 잊어버리고 그리고 성격이 괴팍한 사람은 에스트라공이라는 일반적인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장면에서는 안 나왔는데 1막 중 끝쯤과 2막에서 다시 나오는 캐릭터가 있는데 1막에서는 주인으로 2막에서는 장님으로 변하는 포조와 럭키라는 인물입니다.
네. 음,
그리고 방금 전에 이제 그 고도가 오지 못하고 내일 오겠다라는 심부름을 했던 그 소년이 있는데 이 소년은 양치기 소년이에요.
네. 음,
우리 양치기 소년 하면 어떤 게 생각나죠?
거짓말.
맞아요.
네.
계속 온다고 했어요. 근데 또 내일 온다고 하고 오늘 또 못 온다고 하고 계속 그렇게 고도의 뭐 심부름을 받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계속 심부름을 하고 있는 소년이고요.
아, 네. 음, 네.
이 방금 들은 내용처럼 이 한 남자, 그러니까 에스트라공이라는 인물은 자꾸 고도를 잊어버려요.
음,
그리고는 뭐 어제 한 것도 잊어버리고 그 전에 한 것도 잊고 방금 전에 한 것도 자꾸 잊어버린 것처럼 고도를 기억하는 것은 그 다른 인물 블라디미르거든요.
네.
이 블라디미르는 자꾸 그래서 나 여기 있지 말고 우리 다른 데로 가자, 뭐 하자라고 하는 이 에스트라공에게 너는 우리를 구원해주는 사람 고도를 어떻게 잊어버릴 수가 있냐라면서 그냥 기다려야 한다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자꾸 깨우쳐주면서 그 자리에 남아있게 합니다.
음, 음.
그리고 그 둘은 또 죽을까 말까?
아, 실존에 대한, 네.
갈까 말까? 하면서 결국엔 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있으면서 고도를 기다리게 하는데 도대체 뭐길래, 고도라는 인물이 뭐길래 이들의 전 인생 동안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그렇군요. 뭐, 우리 인생과도 같기도 하고, 요즘 우리 코로나19도 언제 끝날까 기다림이잖아요.
네.
비슷한 맥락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이 작품 준비하면서 들은 생각이 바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그리고 살아내고 있다는 것이 아닐까.
음,
어쩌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고도를 기다려야 하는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는 그 무엇이 바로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음, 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모두가 자신만의 고도, 이 고도를 기다리면서 반복되는 일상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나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할 것 같은 질문이 들었습니다.
음. 네, 굉장한 정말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 고도를 기다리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희곡 한 번 읽는 것으로 굉장히 힘들어요.
네,
그리고 연극을 한 번 보는 것으로도 힘들어요.
네,
이 연극이 서울에서도 자주 굉장히 수백 회 공연을 했는데, 하지만은 희곡보다 연극을 통해서 좀 더 이해가 쉬운 것은 워낙에 훌륭한 배우들이 희곡을 해석하고 또 몸으로 표현하면서 연극이라는 장르에 그리고 연극이 가지고 있는 그런 표현에 대해서 텍스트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대체적으로 연극 무대에서 거대한 세트들이 세워지는데 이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작품만큼은 비워야지 잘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아, 비워야.
그래서 우리가 책을 읽을 때 그리고 공연을 보실 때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이 두 사람 사이에 있는 이 막 수다스러운 말과 함께 아주 긴 침묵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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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침묵이 연극의 특성인데 라디오에서는 그런 장면 보여줄 수가 없으니 좀 기회가 되신다면 책으로 또는 무대에서 공연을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자, 오늘 마지막 인사는 연극 대사가 준비가 돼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고도를 잃지 않고 고도를 기다리는 사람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 대사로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세상의 눈물의 양은 정해져 있지. 어디선가 누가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면 한쪽에선 그 눈물을 거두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웃음도 마찬가지요.
그러니 우리 시대가 나쁘다는 말은 하지 맙시다. 우리 시대라고 해서 옛날보다 더 불행한 것도 없으니까 말이요. <laughs> 그렇다고 좋다고 말할 것도 없지.
오늘은 고도를 기다리며 이 작품 살펴봤습니다. 극단 푸른 연극마을 이당금 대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